월요일이라 진짜 엄청 피곤하지 않냐?
어, 심지어 술 먹었다니까.
어, 역시.
술 마실 줄 알았어.
아, 술, 인생, 이꼴 막 이런 거죠.
일단 나도 조금 아, 나도 어제 한 조금 마셨는데 지금 오늘 이거 되게 궁금했었거든, 맛이. 열 시, 오전이네?
야, 아침 열 시 반에 속을 풀고 있어?
아, 이게 엄청 주변에 엄청 핫하더라고.
오, 그니까.
해장의 신. 해장의 신이라는데.
근데 이거 좀 컨셉을 잘 잡은 것 같은 게 여기에 보면은 스프에 헛개나무 있다고 했잖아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이게 딱 해장이랑 되게 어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아.
어, 신기하다.
김대호 일러스트가 이거 한 달 동안 고민해서 만든 그림이라고.
아, 그래? 진짜 먹으면 이런 표정이려나?
그니까 너무 매우 그냥 초현실
근데 라면이 매워야 해장이 잘 되는 거야? 아니면 좀 튀김 우동 같은 것도 해장이 잘 되는 편이고, 약간 매우면 조금 해장이 안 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거든?
깊은 맛. 아, 하긴. 어, 그러게.
어. 아니, 근데 보니까 사골 들어갔다고 하던데?
사골?
베이스가?
음, 네.
어. 한번 먹어볼까, 우리 그러면?
그래. 자, 개봉하겠습니다.
자, 자.
짜잔.
요즘 라면 보면 거의 다 액상 스프 나오는 것 같아. 이게 국물도 잘 풀어주는 편이고, 해장을 할 때는 국물이니까.
어.
자, 그 다음에 강황이 들어간 면이니까 약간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
음, 우와, 이거 안에 면이 되게,
어, 근데,
음, 유니크한 것 같고, 국물 한 스프를 다 넣으세요. 그 다음에 끓는 물을 용기 안쪽 끓이는 까지 부은 다음 뚜껑을 닫고 약 사 분 후 자갈 넣어드십시오.
짜잔.
사 분 지키겠습니다. 단! 기호에 따라 적정량의 스프를 넣어 드십시오. 요렇게 고정을 하시면 되고요. 혹시 집에 빨래 집게가 있다.
어.
딱 찍으면 돼요. 사 분을 지켜야죠.
아, 맞아.
아, 맞다.
근데, 약간 근데 국물이 쫄아가지고,
응, 응. 진짜 약간 사골 국물 같네.
이 액상 스프를 한번 휘 저어야겠죠? 휘 저어서,
어, 과학 시간인 것 같아요.
네,
군침 돌아.
어.
매운 것 같아 아직까지.
그리고 되게 꼬들꼬들하다. 사 분인데 안 늘어지고.
음, 음. 액상이 제대로야. 액상이 매운맛을,
되게 진하지 않아, 국물?
음, 음.
음, 국물은 확실히 맛있어.
근데 첫 맛이 되게 약간 매콤한 그런 게 있는데, 끝맛은 또 그렇게 맵진 않고, 그리고 일단 색깔이 되게 면이 노랗고 국물이
응.
음.
빨갛고 이러니까 색깔적으로 음,
더 맛있어 보여. 어.
강황 맛은 전혀 느껴지지 않아.
어, 강황.
강?
근데 약간 나 지금 땀나. 나 원래 밥 먹으면서 땀 별로 안 나는데 약간 코랑 머리에 막 두피에 지금 막 땀나고 있어.
아, 그래? 먹자마자 팍 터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먹자마자 이렇게 되는 것 같아.
음.
음.
그림처럼.
음.
약간 아쉬운 것도 있어.
뭐?
면 빼고 약간 씹을 거리가 없다는 거?
근데 사실 불맛은 좀 덜한 것 같아. 난 불맛 있을 줄 알았어.
불맛은 없어.
음.
불맛은 확실히 없어.
음, 그래도 약간 땀이 나니까, 땀이 나고 정신이 약간 매운맛에 번쩍 드니까 숙취는 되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술 마신 다음 날에 좀 뭔가 부대껴서 잘 안 내려가잖아. 근데 이건 좀 그래도, 음,
아, 괜찮은 것 같아요. 원컵.
오,
오 점 만점에 세 개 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 매운 걸로 속을 푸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해장라면이란 기준에서는 세 개. 근데 맛은 확실히 있다.
세 개 반. 무엇보다 약간 속풀 라면이라는 제목을 잘 줘서 같이 먹는 사람들이랑 같이 우리가 속 풀고 다시 일하자 약간 이런 느낌?
응, 응. 슬퍼. 어, 나는 매운 걸 원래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, 그래서 한 삼 점 칠오? 사골 베이스라 그런지 약간 진한 그런 국물 맛은 되게 좋았어서.
다음에는 뭐 먹지?
뭐 먹을까?
<laughs> 다음 시간에 봐요. <laughs>